자유 주입을 하잖아요. 그런 것처럼 이렇게 약간 그런 여자를 한번
네.
아, 뻥뻥 터진다.
만나봐야 너도 내성도 좀 생기고.
백신 같은 여자 만나셨어요? 아직은 아닌가요?
만나야 된다 그러지.
아직은, 아직 아니에요?
네, 만나야 된다. 예, 한번 기어가야
네.
어, 기억나요?
된다. 어,
아.
아직 못 만나는 거야?
예.
아,
근데 보니까, 현재 보니까, 그, 그때, 울 때 그거 봤거든요.
네.
미니홈피 들어가 보니까, 이게 어떻게 사람 얼굴이라는 <laughs> 댓글이 참 많더라고요. 이렇게.
네.
그래서 여자분들이 좀 가까이 가기 힘들어할 것 같은 느낌이 좀 있거든요. 쉽게 이렇게, 쉽게 이렇게 고백하기도, 예, 뭐 그럴 것 같은 느낌이 있는데.
그런가. 그래서 제가 여자가 없나 봐요.
<laughs>
<laughs> 네.
어, 어떤 사람이 여자가 어울리는 것 같아요?
현재는, 아, 현재는 굉장히 그, 자력 깊은, 예, 되게 배려 깊은 그런 여성분이 필요하고요.
네. 사려 깊은. 음, 음,
예, 그러니까 현재한테 이렇게 잘 맞춰주고, 어, 이렇게 누나처럼, 엄마처럼 이렇게 잘 이렇게 보듬어 줄 수 있는 이해심이 바다같이 넓은, 바다같이 넓어야 때문에 강, 예.
음, 맞아. 음. 바다가 <laughs> 왜 그러죠? 왜 그러죠? 바다, 커서 어떻게.
강, 강 정도는 안 되고 바다, 굉장히 깊은 바다. 아니, 근데 사실 그런 사람 누구나 원하고요.
아,
근데 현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아무래도 어린 나이에 비해서 이렇게 또 이런, 이런 일들을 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나름대로 얻는 스트레스도 많고 음악적인 고민도 많을 거고, 그래서 그런 것들을 털어놓았을 때 충분히 대화를 잘 이렇게 풀어나갈 수 있는 여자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죠.
네네. 음, 네. 음, 네. 네. 음, 음,
어, 근데 아마 쉽지 않을 거예요. <laughs> 어, 그런, 그런 여자분이 사실 많지 않거든요.
어떤,
저도 연애를 그래도 적지 않게 해봤지만 참 그 이쁘고 몸매 좋고 괜찮은 사람 참 많은데 의외로 이렇게 속이 정말 깊은 사람들은 참 만나기가 어려운 것 같아요.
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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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네. 그래서 그런 여자를 혹시 만나게 되면 놓치지 말아라.
음. 아, 아직 만나, 아직 본인도 못 만난 것 같아요.
아.
아니면 만나는데 스타중이구나.
아니, 저도, 예, 저도 없어요.
아직, 어, 그리고 제가 지금 연애 좀 하시나요, 지금?
아니요, 제가 안 해요.
지금 안 하고 있고, 현재 씨는
예.
저도 안 하고 있어요.
안 하고 있고, 가까이 이렇게 보이는 거 아닌가.
예.
어,
그래서 그런 분을 만났으면 좋겠어요, 현재는 개인적으로.
음, 어, 보통, 그러니까, 부딪힌다는 거는 그 여자분이